오늘 이 행사는 전체 행사에 앞서서 특별전 우리 함께 에너지 전환, 우리 함께 그린 뉴딜이라는 특별전을 기념하는 개막식으로 사전 행사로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함께 에너지 전환, 우리 함께 그린 뉴딜. 자, 커팅 들어간다. 자, 하나, 둘, 셋, 커팅 해주세요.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President Nicole, for this ribbon cutting ceremony. 이상으로 전시장 관람이 시장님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막전 참석하신 분들을 제가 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전국적으로는 서울과 킨텍스에서 하는 아주 큰 그린에너지 엑스포와 같은 행사가 있고요. 그다음 대구와 광주가 이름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린에너지 엑스포에 가름하는 어, 부산 국제환경에너지 산업전은 올해 열네 번째인데, 어쨌든 오늘 어, 바쁘신 중에 참여를 감사하고, 이 부스가 저희들 어, 이번에 부산시 요청으로 작년에 이어서 좀 크게 만들긴 했습니다만, 어, 조금 아쉬움을 먼저 전하면 너무 구석에 처박아 놔요. <laughs> 그래서 찾아오시기 많이 힘들지만 어쨌든 좀 조용하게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자유를 내보면서 어쨌든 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순서 없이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 특별전에 어, 특별전을 준비하는 데 좀 앞장서왔던 우리 일단 대표님 먼저 소개하고 외빈, 외빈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한국에너지전환사업단의 사실상 이제 모체인 부산시민 햇빛에너지 협동조합 어, 이사장이신 우리 구자상 대표님, 그리고 여기서 연구소를 만들면서 좀 더 활동성 있는 독자 어, 연구소를 지향하는 단체로서 우리가 한국에너지전환지원센터라는 공식 연구소가 있습니다. 여기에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최종태 대표님. 일단 외빈 소개하고 다시 우리 식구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까지 사단법인 기후변화에 대한센터 공동대표를 역임하신 이상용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귀하신 분 오셨습니다. 저 안산에서 무려 시민발전소 스물네 개를 만든, 맞죠? 네. 어, 그 이사장이신데 전국 시민발전협동조합 연합회 회장으로 계시는 이창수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한국남부발전에서 어, 이태용 팀장이신데 여기 나와 있는 사랑나눔 태양광이라고 이것을 만들게 해주신 공로자이십니다. 어쨌든 오늘 어렵게 모셨습니다. 자, 그리고 부산 정의평화포럼이라고 저희들 새로운 대한민국을 준비하는 부산의 새로운 그 포럼입니다. 어, 공동대표 겸 이사장을 맡고 계신 김종대 선생님 모셨습니다. 역시 정의평화포럼 공동대표이시면서 어, 정근태 전 장관님 보좌관으로 역임하신 진병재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정의평화포럼의 공동대표이시면서 지금 환경사업을 하고 계시는 정성길 대표님 모셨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정의평화포럼 사무처장을 맡고 계신 우리 유영재 이사님 모셨습니다. 여러 회사가 도와주지만 아까 잠시 소개했던 대로 우리 피머라고 옛날에는 에이비비라는 큰 회사의 이제 그 장비를 판매하시는데 지금 태양광 인버터를 하시는데 이쪽에 우리 공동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대대찬 아트솔루션 주식회사 대표이사님 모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부산시민 햇빛 에너지 협동조합에 우리 상임이사를 맡고 계시는 우리 김영춘 이사님 모셨습니다. 이분은 예전에 반여농산물 시장 소장을 하실 때 이 책에도 나옵니다만 무려 일 점 오 메가 정도 태양광을 극구 추진했는데 부산시의 반대에 막혀서 십오 년째 결실을 못 이루고 이루기 위해서 여기 와 계신 이제 전 공무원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순서대로 우리 서 계신 분은 어, 기술이사님이십니다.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어, 전기 쪽 담당을 오랫동안 하셨다가 우리 회사에 함께 합류하셨습니다. 어, 김대영 이사님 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한국에너지전환지원센터 연구소 소장을 맡고 계신 대영기 박사님, 그리고 개인 사업도 하시고 정치활동도 하셨는데 전 그 남구의 그 민주당 위원장을 역임하셨던 현재 우리 에너지전환센터 디자이너로 활동하시는 강길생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우리 한국에너지전환사업단은 또 하나 좀 젊은 회사입니다. 거기에 공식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허동희, 어, 우리 사업개발 총괄 피엠이십니다. 그리고 한국에너지전환사업단 우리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우리 문정희 실장, 동영 이사님이 안 보여요. 네, 지금 죄송합니다. 우리 제가 순서 좀 밝혔습니다만 그 합류하신 지 한 오 개월 정도 됩니다. 경향신문에서 오랫동안 계시다가 햇빛 나눔 사업 실행이사라는 직책으로 지금 최근에 경기일보 초록지붕운동 이제 론칭을 시키고 어쨌든 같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역에서 전기 사업을 되게 오래 하셨고 한국에너지사업단 만드는 데 많은 자문을 해주셔서 탄생이 되었습니다. 현재 그 참여연대에 많은 사회적 활동도 하고 계시고 이번 행사를 하시는데도 물심양면 지금 많이 지원하고 계십니다. 자, 김한열 이사님 소개. 자, 우리 조성호 과장, 그다음에 신현준 대리, 여기 저 신임입니다. 어쨌든 이십 대, 삼십 대 우리 젊은이들이 한국에너지전환사업단 책임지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한 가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사회체계나 뭐 정경체계, 옛날에 뭐 미국의 티브이에이 그린 그, 그 당시 뉴딜 정책이 이제 소위 이제 생태적으로 환경 파괴, 삼십 년대 그 대공황이 사실은 배경은 환경 파괴거든요. 그게 사람들 경제학자들 그런 이야기 안 하는데 환경 파괴입니다. 환경 파괴가 배경이 되면서 농업이 몰락하면서 오백만 정도 농업 이민이 생깁니다. 그래, 그러면서 이게 이제 세계 경제를 휘감게 되는데, 그때 뉴딜은 값싼 석유를 더 많이 효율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었다면 그것의 결정적 한계가 이제 기후변화 온 거고, 그 지금 시대에 그린 뉴딜이라는 것은 석유를 안 쓰는 일자리 창출이거든요. 그 당시 석유를 쓰는 일자리 창출이면 지금은 석유를 쓰지 않는 일자리 창출이다. 그런 것이 이제 에너지 전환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새로운 전환인데, 사람들이 뭐 사 차 산업혁명이니 그거 다 구라고, 어쨌든 에너지 탄소를 쓰지 않으면서 일자리를 만드는 그런 방향이 있다. 이제 그런 걸 추구하는 것이 이제 이런, 어, 일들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대단히 새, 새로운 상상이 필요합니다. 실제로는. 이 그 다, 그 단순한 이런 뭐 문제가 아니고 대단히 큰 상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여튼 각계에서 활동하시는 지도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생태적고 스-, 생태적이고 슬기롭고 지혜로운 어떤 에너지 전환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어떻게 보면 관심 있는 사람으로서 하여튼 그 길에 함께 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시민햇빛발전 협동조합하고 한국에너지전환사업단의 에, 성공을 위해서 정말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름 제가 볼 땐 굉장히 큰 규모로 이 전시회에도 참가를 하시면서 어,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우리가 시민 참여형 또 일가구 일발전소 이런 형태로 해서 에너지 전환 사업들을 홍보를 하고 있는데 부산 사백만 시민들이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 조직으로 성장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전국연합회는 지금 삼십육 개 협동조합이 참여되어 있는데 오십칠 개 시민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금방 다 가입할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삼백 개 협동조합을 목표로 하는데 부산 지역에서도 열여섯 개 구청 또 그 외에 이제 해서 한 이십여 개 정도 협동조합이 만들어지는 플랫폼을 부산 시민햇빛 발전 협동조합이 하면 어떨까, 저는 이렇게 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이 사업을 설명을 듣고 어, 참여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 부산시 구나 시에서 어, 건축 심의, 그 다음에 도시계획위원으로서 한 십칠 년간 어, 건축에 대한 심의를 많이 하, 했습니다. 주로 아파트 쪽이 되겠는데요. 제가 어, 이걸 접하고 난 뒤에 에, 아파트를 보면 최근에 짓는 아파트들은 옥상에 다 빛을 가지고 연출을 합니다. 근데 에, 오래된 아파트들은 어, 어둡습니다. 그래서 부산은 이제 빛이 상당히 역할을 하는데 에, 전기를 쓰지, 그러니까 발전소를 이용하지 아니한 에, 순수한 에, 태양열 발전으로 어, 아파트 옥상을 어, 새롭게 디자인한다면 그걸 통해서 어, 아파트의 빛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늘 해가 왔습니다. 에, 에, 해운대 가면 부산의 홍콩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마주보는 게 홍콩에서 보는 마주보는 빌딩 숲과 똑같이 빛을 아름답게 발산하는 쪽이 에, 지금 현재 그 영화의 거리로 만들어 놓은 그쪽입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 옥상 그 부분을 쳐다보면서 어, 건축 심의를 하면서부터 접목을 한다면 정말로 좋은 일들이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을 어, 해봅니다. 그리고 그걸 어, 공용으로 사용한다면 어, 옥상에 소방 문제만 해결된다고 하면 이게 접목이 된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는 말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공감을 이렇게 소통해 보면서 오늘 이렇게 좋은 전시회에 초대해 주신 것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일을 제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돕는 일에 열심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또 저 간판들 보면 이제 이공이공이란 적힌 게 보니까 오늘 제 감회가 새롭습니다. 한 이십 년 전이네요. 이제 뉴 밀레니엄 이야기로 상당히 세계적으로 뜨던 적에 아마 저는 이제 김대호 군 쪽에 끌려가지고 이게 기후변화 에너지 그때는 대안이라는 아주 조심스러운 표현을 쓴 단체, 시민단체에 제가 그게 나오게 됐는데 이제 이십 년이 지난 지금은 대안에서 이제 전환으로 아주 뭐 굉장히 앞서 나가게 된 거죠, 이제. 근데 이게 이제 우리 구자상 대표 말씀대로 이게 미래에 이제 우리 먹거리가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이러는데 그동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우리 김대호 군이 뭐 이 일로 해가지고 참 우여곡절도 많았고 상당히 큰 고초도 겪었습니다. 그리고 또 구-, 구자상 선생도 이러한 저런 혼자서 참 분투 많이 했습니다. 힘들게 왔습니다. 나는 그 많은 그 선각자들의 노력이 이제 조금씩 결실을 보기 시작하지 않나 하는 마음에서 상당히 기쁩니다. 어쨌든 이런 좋은 전시관을 만들어준 우리 이 사업단 스태프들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해서 반드시 큰 영광을 거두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상 가장 저희들이 중점을 주는 것은 내 손으로 이제 솔라를 쉽게 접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바로 요 오른쪽에, 제가 보는 쪽에서 오른쪽에 와 있는 우리 집 햇빛 발전소 특별관이라 명명하고 저희들 몇 개의 사인들을 넣어 놓았습니다. 어, 조금만 이해하고 조금만 배우고 조금만 적극적이면, 어, 우리 집 에너지를 넘어서 육십만 가구가 힘을 합치면 원전 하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의 내용으로 이번 삼 일의 전시기간 동안 태양광을 초보적으로 이해하고 함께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하나의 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쪽 왼쪽에는 저희들, 어, 햇빛의 공익적 가치를 더 담아서 나눔을 실천하는 사랑나눔 태양광 발전소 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초록지붕 운동관이라고 또 나름대로 공익사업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요 사인이 붙은 내용을 포함해서 여기서 의미하고자 하는 것은 많은 공공기관들이 함께만 해준다면 굳이 큰 예산을 들이지 않아도 공공기관에는 태양광 발전소가 생기고 거기서 만들어지는 수익은 이웃들에게 햇빛 장학금이나 에너지 나눔 사업을 지원금으로 드리는 이런 병행되는 사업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초록지붕 운동은 지금 경기도에서 경기일보가 주관한 행사로 시작을 합니다. 경기일보가 에너지 전환과 지금 우리 정부, 우리 시대가 요구하는 그린 뉴딜을 확산시키고자 하는 의미 있는 정성 있는 기사를 선도적으로 나가겠다는 결심을 하고 지난 삼 일 심포지엄을 열고 출발하였습니다. 비록 거리가 떨어져 있고 오늘 그분들은 참석을 안 하셨지만 여기서 호응하여 초록지붕 운동이란 이름 아래 집집마다 공공기관마다 또 공장마다 여유가 있는 곳에는 태양광을 올리는 운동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확산되는 여러 가지 활동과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혹 주변에 알고 있는 사람, 알고 있는 기관에 이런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싶은 곳이 있다면 저희 한국에너지전환사업단과 전국에 활동하고 있는 우리 에너지협동조합에 어, 연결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많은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을 포함해서 입구에는 우리 함께 에너지전환, 우리 함께 그린 뉴딜 하자고 하여서 지금 우리 정부가 우선 중점을 두고 있는 이른바 삼공이공 에너지 전환 정책이라고 이천삼십 년까지 어, 우리 에너지 어, 생산, 그러니까 발전의 비중을 이십 퍼센트 이상을 신재생으로 그, 확대하기 위한 어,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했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펼쳐지게 될, 아, 한국형 그린 뉴딜이 어떤 식으로 발전이 될 것이라는 것을 태양광 지표로 일단 담는 문구를 넣어 놓았습니다. 이거 외에도, 어, 저희들 함축에서 함축해서 한 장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주변 이렇게 급격하게 에너지 전환과 기후변화를 위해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열심히 뛰고 있는데 우리 환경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한 장으로 요약해 두었습니다. 역시 그 중에서는 아주 조심스럽지만 우리 공공기관과 그 다음에 담당 공무원들이 좀 변해줬으면 하는 마음들을 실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다 함축해서 또 여러분께 이렇게 책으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물론 저희들이 행사 준비에 급급하고 저희들 책 만드는 자체가 일단은 저희들 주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 어, 좀 오자도 있고 여러 가지 어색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용은 나름대로 충실하게 담았음을 저희들이 일단 보고드리고, 어, 책상에 좀 꼽아놓고 간간히 읽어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 건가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개막 행사는 공식적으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